안 다치게, 안 다치게. 주황 화이팅! 황풀리 화이팅!
뒤에 다우리야, 뒤에 다우리야.
와! 훌륭 나이스! 잠가, 잠가! 잠가! 맞고 들어갔어? 아, 이거 나 카메라로 보면 안 보여. 아, 골, 골! 이거 눈으로 봐주세요, 원혜형. 핸드폰 그만하시고요. 심판 좀 봐주세요. 자, 핸드폰으로 보면 안 보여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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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채워줘야 돼.
괜찮아, 주용이 형 안 다쳤어. 됐다. 아,
돌려, 형. 뒤로 돌려도 돼, 뒤로 돌려도 돼.
영석아. 아, 권하영. <laughs> 태현 good. 아, 목 아파. Nice pull.
반대 바꿔!
주용이 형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가, 돌아, 돌아.
나이스 상호. 길게 good. 원영 왼발이다.
마무리해줘, 마무리해줘.
아, 원영 잘 찼다.
상호.
주용이 형! 주용이 형 화이팅! 야, 수비 없다, 야. 상호 죄송해, 빨리. <laughs> 귀여워. 우리 상호.
밑에서 돌려 그냥.
돌려, 돌려. 공 봐, 공 봐. 와, 영석이 역시. 좋다, 주용이 형. 정자형. 아, referee 뭐 어떻게 뭐해요? 핸들이래, 블랙 핸들. 왜 referee가 말하잖아, referee가. Referee, referee. Referee PK. Referee가 원혜 형이야. 아니, 원혜 형이 그거야, referee. <laughs> 원혜 형. 오케이, 매너, 이번 거 매너.
아니, referee 있잖아. Referee 말 들으세요, referee. 자, 이제 referee 말 들으세요. 자, 이제 referee 화납니다. Referee 화납니다.
왜 안 주고 가는 거야? 가져가면 안 되지.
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야! <laughs> 야, 특기 나왔다, 특기. 침착한 거. Referee 골? Referee 골.
천천히 죽여서 해.
어우! 가자, 가자. 없다, 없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오늘 집중력이 하락됐어. 아. 와.
수비 봐줘. 주황 수비 봐야 돼.
Referee! 예. 수비 가야 돼, 수비 가야 돼, 수비 가야 돼. 됐다. 아, 우와. 와, 오영석. 가야 돼, 가져가야 돼, 가져가야 돼. 승민 고! <laughs> 정현이 괜찮아? 정현이 괜찮아? 정현이 괜찮아?
정현이 괜찮아. 오. 영석이 괜찮아. 영석이 괜찮아. 요! 영석이 괜찮아. 야! 와, 도현 나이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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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코너. 맞아요. 가자, 가자! 해줘! 해줘! 블랙, 블랙.
야, 끝까지 화이팅!
좋아, 안승민. 나이스, 태연. 살려야 돼, 흥배형! 1분! 원혜형, 대한이가 든든하네요? <laughs> 와. 아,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는데? 안 끝났어. 서렌! 서렌! 수고하셨습니다.